Film school and a bleeding mind. You swim with monsters, but you run out of time. You're a weekend hot shot. You're a weekend hot shot.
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에서 로그 웨이크 서프와 립 컬을 지원받고 있는 한강여신 조자랑입니다. 저는 현재 한강에서 한강세븐 수상레저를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웨이크 서핑 선수로 활동하고 있으며 같이 코칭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강세븐 수상레저는 한강대교 북단 밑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금 수상스키, 웨이크보드, 웨이크 서핑 여러 가지 수상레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제 키는 172cm, 몸무게 53kg, 로그 웨이크 서프는 4.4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올해 로그 웨이크 서프 4.4를 받고 이제 라이딩을 한 결과 제일 큰 강점이라고 하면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일단 1번 밸런스, 2번 테일 주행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밸런스 부분에서는 선수들이 이제 보드를 타게 되면 기술에 따라서 발 위치가 점점 달라지는데 일단 밸런스 자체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앞부분에 노즈 다이브가 전혀 없다는 점, 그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테일 주행이라고 얘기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무게가 좀 적게 나가는 편이어서 테일 주행이 많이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로그 웨이크 서프를 만나면서 테일 주행이 너무 편해졌다는 점, 그래서 모든 기술, 회전 기술이 되게 많이 편해졌어요. 웨이크 서핑을 탔을 때 테일 주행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무엇이냐면, 왜냐면 이제 저희는 이제 회전 기술이 많아요. 회전 기술이 많다 보니까 정확히 180도에서 정확히 테일로 내가 원하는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 예전에 같았었으면 제가 너무 버겁게 힘들게 테일 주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테일을 내가 조금 자유롭게 조절을 하다 보니까 이제 회전 기술이나 이제 샤빗 기술 이런 부분이 굉장히 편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로그 웨이크 서프 보시면 여기 이제 이쪽 면이나 이쪽 면 보시면 이제 엣지 부분이 이제 풀 엣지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풀 엣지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일단 어떤 게 좋으냐면 일단 어프로치가 내가 조절할 수 있고 빠르게 들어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풀 엣지가 나한테 너무 버겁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나에게 맞는 속도로 정확하게 들어가는 거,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로그 웨이크 서프를 이제 제가 많이 시승을 했었는데 손님들한테 손님들이 가장 좋았던 부분 말했던 것 중에 하나가 가벼움이었던 것 같아요. 가벼우니까 팝감도 너무 좋고 내가 원하는 뭐 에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너무 다 많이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웨이크 서핑을 시작한 지 5년이 되었는데 지금 5년 동안 수상 경력을 말을 하자면 일단 너무 많이 수상해서 어떤 것부터 나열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3년 전에 일단은 가평 페스티벌에서 오픈부에서 여자부 1등을 한 게 제일 컸고요. 그리고 최근 CWSC에서 이제 outlaw 부분에서 여자 2등 한 거. 이번에는 아시아권 선수들하고 같이 겨뤘던 대회다 보니까 저한테 큰 의미가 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저는 지금 팀 세븐 서프 수장으로 있는데 지금 현재 같이 마스터즈부에서도 여자분, 남자분도 입상을 하였었고 그리고 그 전에도 많은 입상을 하였습니다. 이번 여름 시즌 여러분과 함께 로그 웨이크 서프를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드코리아 로그 웨이크 서프팀 한강여신 조자랑입니다. 안녕!